꼬꼬마 시절 맨날 붙어다니던 여자애가 있었어. 그 애를 안 좋아하는 애가 없을 정도로 이뻤는데 나도 좋아하긴 했지만 친한 걸로 만족하고 지냈지. 학교가 달라지면서 연락이 끊겨버렸는데 축구하느라 집에 늦게 들어간 날이었어.
어릴 때 왜 너랑 맨날 붙어 다니던 여자애 있잖아. 와서 좀 전까지 너 기다리다가 갔어. 그런 이쁜 애가 웬일이냐? 너 같은 걸.
깜짝 놀라서 뛰쳐나가 봤는데 이미 가고 없었어. 시간이 지나고 어느 날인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.
여보세요?
땡땡아, 나야. 나 몰라? 어릴 때 맨날 같이 다녔었던.
당연히 알지. 와, 반갑다.
중딩 때 우리 집에 찾아왔던 일, 내 전화번호 알아내려고 여기저기 알아본 일들 얘기하면서 몇 시간을 통화하는데 너무 설레고 좋았어. 얼굴 한번 보기로 해서 나갔는데 너무 예뻐서 심장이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.
잘 지냈어? 넌 여전히 잘생겼네. 듬직하고.
내가 그랬나? 넌 더 이뻐진 것 같다야.
근데 그 애가 갑자기
나 그때 너 좋아했었다? 그래서 집에도 찾아간 거야. 너도 나 좋아했지?
심장이 덜컥했어.
나 어때? 난 지금도 네가 좋은데.
너무 꿈만 같아서 내 볼을 꼬집어봤지. 근데 안 아픈 거야. 더 세게 꼬집고 때려봐도 하나도 아프지 않았고 그 애는 점점 몸이 부풀면서 커지더니 뻥하고 터져버렸어. 깜짝 놀라 꿈에서 깨어났다.